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어, 어느덧 오월 어, 가정의 달이 모든 마무리가 되는 그런 마지막 주가 왔습니다. 여러모로 학교의 행사도 많았고 가족 행사도 많았고 참 장애아동을 키우는 부모들에게는 너무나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오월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이미 오월은 지나갔고 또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고민들을 생각했을 때 앞으로 어, 또 남은 한 해가 또 이렇게 칠 개월 가까이 있기 때문에 또 열심히 힘을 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최근에도 FIE 워크숍을 갔을 때도 이렇게 중증 자폐 아동을 키우는 치료사이자 엄마인 분을 만났었고, 또 어제도 제가 이렇게 치료사들을 줌으로 코칭하면서 어, 발화가 안 되는 아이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인지적인 학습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아이디어를 알려드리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둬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 뭐 현재 이렇게 발화가 안 되고 만약에 발화가 늦어서 겨우 이제 몇 마디 소리만 내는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 만약에 아이가 거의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라면 아마 제가 현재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의 뭐 돌 전후로 이렇게 아이가 어느 정도 소리를 내고 어, 어느 기본적인 단어들을 따라서 모방하지 못한다 그랬을 때 아마 가장 먼저 엄마들이 직감을 하고 혹시라도 내 아이가 이렇게 언어 발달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실 거고요. 어, 그래서 치료센터를 찾았을 때 뭐 여러 가지 이제 발달상의 신체적인 문제가 없다면 결국은 이제 이 아이가 상당히 이제 인지적으로 문제가 있고 어, 뇌에 문제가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장애 아동이 될 수 있다는 진단을 받게 될 겁니다. 아마 그 시점부터 아마 미친 듯이 언어 치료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어, 우리나라 언어 치료를 봤을 때 그렇게 조기에 발견이 되면 어찌됐든 아이가 소리를 내고 어, 언어 바- 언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는 맞지만 아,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빨리 이렇게 단어를 습득하고 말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면야 좋겠지만, 어, 안타깝게도 아주 또 소수의 또 이런 장애를 가진 아이들은 아, 이렇게 발화도 힘들고 소리 내는 것도 힘들고 또 이렇게 발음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계속 첩첩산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엄마와 치료사들의 모든 초점이 아이의 입을 바라보게 돼 있는데, 입을 바라보는 그 순간부터 정말 그 소리만 나오길 바라고 그쪽으로만 하다 보면 이 아이가 전체적으로 발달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뇌 발달이 상당히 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뇌 발달, 인지 발달에 어, 많은 비중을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아예 말을 못하거나 이런 아이들이 어찌됐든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행동을 보고 관찰하고 모방하고 이런 것들은 언어 능력과 별개로 아이가 아, 이런 인지적인 기능, 뇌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해서 분명히 어, 정말 말은 못해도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도 이렇게 뉴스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카이스트에서 이렇게 자폐아동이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앱이 만들어졌는데 그 앱이 정말로 말을 못하는 아이들이 정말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적인 능력이 있다면 그 패드나 앱- 핸드폰을 가지고 얼마든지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이거는 어, 아이가 정말로 인지적으로 어느 정도 어, 능력이 갖춰졌을 때를 전제로 하는 것이지 무작정 쓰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어, 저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현재 뭐 칠 세 이전인데 발화가 안 되는 아이다. 그러면 저는 분명히 어, 뇌 발달에도 문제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어, 어머님들이 이런 아이가 발화가 안 된다. 지금 그렇게 안 되는 시간이 너무나 뭐 삼 년 이상 이렇게 지속되고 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너무 언어 치료로만 접근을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분명히 이 아이의 인지 발달 수준도 고려해서 과연 이 아이의 인지적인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 점검을 받고, 결국은 이 뇌는 여러 가지 수많은 신경회로들이 뉴런들이 연결돼서 어, 여러 가지의 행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촘촘하게 되어 있다면 저는 말을 못해도 분명히 이 아이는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을 언어가 아닌 다른 어, 의사소통 기관을 어, 사용해서 방법을 사용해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뭐 발화가 안 되거나 늦는 그런 자폐 아동뿐만 아니라 어찌됐든 이렇게 어, 인지상의 어, 인지 발달상의 또래보다 상당히 이렇게 delay 돼 있는 아이들 대다수를 보면 어, 상당히 인지적으로 처리하는 과정이 어, 조직화가 덜 돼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화가 안 된다는 얘기를 듣거나 늦는다는 어, 아이들을 봤을 때 이 아이들이 가는 곳에 있는 치료사들이 과연 이 발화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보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치료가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라는 기반을 두고 어, 진행이 되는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의사소통이 잘 되면 효과가 너무 좋단 말이에요. 또 잘 나타나기도 하고. 근데 말을 아이가 만약에 못한다면 그러면 이제 이걸 치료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했을 때 많은 치료사들이 어떻게 치료적 접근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상당히 어, 노하우가 부족하더라는 겁니다. 결국 아이가 말을 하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한다는 전제하에서는 결국 치료사는 지속적인 모방 훈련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모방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극을 줘서 그에 따른 행동이 나오게끔 아이가 계속 무한 반복을 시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아이가 이 자극에 많이 익숙해지면 자연적으로 그 행동은 나오게 된다라는 생각을 갖는 일반적인 방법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점 치료사들은 획일화된 생각을 갖게 되고 또 그런 생각으로 너무나 단순한 행동들만 조각조각 가르친다는 거죠. 일에 대한 행동, 이에 대한 행동, 삼에 대한 행동, 사에 대한 행동, 오에 대한 행동은 뭐 여러 가지 그런 어, 행동을 수정하고 훈련하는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각각의 어, 다섯 개 운동을 가르칠 수 있는 거예요, 행동은. 근데 이런 것들이 서로 어, 연합이 되고 서로 이렇게 다양하게 조직화되는 그런 과정들은 사실 인지 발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치료사나 센터장들은 아니, 아이가 말을 못하는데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라고 해서 엄마들에게 주구장창 언어치료나 뭐 감통이나 이런 것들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라고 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아이가 언어, 언어 치료나 감통을 어느 시점에서 만약에 정말로 아이가 아, 이, 삼 년 이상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 몰빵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아이의 현재적인 인지 구조가 어떻게 돼 있고 어떻게 인지 기능이 발현이 되는지를 아이의 일상생활과 과연 이, 이 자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통해서 저는 아이가 적어도 어, 자신이 관찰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다음 행동을 예측해서 할 수 있게끔 어, 인지적인 사고 영역을 확장시켜 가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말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르칠 수 없다라고 해서 계속 입만 튀자라고 가게 되면 과연 그 아이가 쓸 수 있는 이 몸은, 뇌는 과연 따로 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기존의 많은 치료센터들이 엄마들한테 고- 권하는 이런 획일화된 언어치료나 감통 시스템보다는 저는 그래도 인지치료사가 좀 메인이 되어서 이 아이의 현재적 인지능력이 어떻고 어, 어떤 영역에서는 이 아이가 어, 아이가 어, 잘 관찰하고 수행해서 모방이 잘 이루어지고 또 그게 상당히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잘 나타나고 또 어떤 영역에서는 이 아이가 아직도 이렇게 여러 가지 세분화된 단계로 나누어서 해줘야지만 이 아이가 아, 따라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저는 접근법을 좀 다양하게 하면서 해야지만이 결국은 어, 이렇게 막혀 있는 이 언어 능력이라는 것들이 결국에는 뚫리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오직 길은 언어 치료하고 감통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서 오직 그 길로만 다니는 것보다는 저는 정말 아이의 구석구석을 좀 많이 자극을 주고 그래서 이 아이가 인지적인 능력을 어, 사용해서 결국은 그 언어 능력까지도 뚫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다방면의 공략법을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어, 저는 대부분의 발화가 안 되거나 늦어서 어 그냥 소리만 내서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는 상황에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은 거의 제가 말했던 언어치료와 감통이라는 어, 획일화된 곳에 가서 너무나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정작 그 사람들은 한 번도 아이의 뇌가 어느 정도이고 그래서 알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 검사 자체가 어, 이게 언어성 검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언어성 검사를 가지고 안 되는데 측정이 불가한데 어떻게 지능 가지고 알 수 있겠습니까? 지능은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물론 측정이 되면 알 수 있겠지만 모르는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아이의 인지적인 능력을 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뭔가 계속 평가 기준을 올라가고 거기에서 더 할 수 있는 쪽으로 올라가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센터장들은 측정이 불가해요. 치료사들도 어, 측정이 불가한 아이 데리고는 도저히 인지적인 수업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거는 한 번도 시도를 안 해봤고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저는 어, 지금까지 이렇게 발화가 안 되거나 이렇게 언어 능력이 많이 떨어진 아이들을 가지고 어, 데리고 같이 하면서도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인지적인 그런 활동들을 해봤을 때 어, 확실히 어, 충분히 아이들이 어, 언어적인 자극이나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제공하지 않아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상황 파악도 가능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발화가 안 되거나 늦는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에서 말만 트이면이라고 정말 접근하지 마라. 입만 트이면 모든 게 끝날 것이다. 저는 그리고 나면 분명히 엄마들이 입만 트이면이라고 하는 순간 그 다음 히말라야 산은 바로 뭐가 될 거냐? 바로 아이의 인지 능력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이제 서서히 현실적으로 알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점 입만 트이면에 올인하는 시간에 비해서 아이의 이런 인지 능력의 벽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 상황을 좀 현실적으로 잘 돌아보셨으면 좋겠다. 좀 냉정하게 바라봤으면 좋겠고, 정말 어, 이 발화가 안 되는 것만 그 전문으로 한다는 치료센터가 있어요. 어, 엄마들 사이에서는 거기 가면 말이 트인다, 말이 트인다, 뭐 늦, 늦는 아이도 말을 유창하게 한다. 그래서 정말 엄마들이 엄청나게 가서 줄을 서 있죠. 저는 그곳에서 그런 기술이 있다면 이제는 좀 아이의 인지 기능까지 생각해서 하는 방향으로 가주지 않으면 거기서 입은 트였는데 세상 밖으로 나왔더니 이 아이는 맨날 똑같은 말만 반복하고 어, 다른 말은 전혀 입에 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폐아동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입에 몰빵하면 결국은 앵무새처럼 계속 똑같은 말만 반복하고 그 말로써 모든 것들을 의사소통하려는 상황으로 가게 돼 있다. 이게 상당히 어, 저는 장애아동 엄마들이 그렇게 초기에 알고 많은 치료를 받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다른 어떤 장애아동들보다 발화가 안 돼서 또 발화가 늦거나 너무 좀 어, 더디게 진행이 되어서 상당히 이제 조바심에 있고 또 걱정이 많은 부모님들에게 어, 입만 보지 말고 아이의 전반적인 인지 능력과 몸의 그런 밸런스까지도 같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물론 이제 이런 얘기를 또 해서 엄마들에게 뭐 우리 센터는 그래서 뭐 언어치료도 하고 감통도 하고 뭐 놀이치료도 해주고 그리고 또 인지치료사도 해주니까 여기서 한 번에 다 하세요라는 그렇게 상품을 파는 센터장들이 있을 거예요. 어, 뭐 어딜 가도 필요한 것들은 다 있겠죠. 근데 진짜 필요하고 좋은 것들은요, 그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끼워가지고 파는 건 아니더라. 저는 그런 점에서 정말 인지 기능은요, 발화를 떠나서 좀 더 아이를 잘 관찰해서 어, 이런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알려주는 곳에 가서 상담을 받고 아이를 지속적으로 어, 피드백을 받는 게 저는 현실적으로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발화가 안 돼서 모든 것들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것이 아니더라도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어, 전혀 어, 문제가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막대기 하나로 세상을 이렇게 더듬어 가면서 살 수 있듯이 말을 못하더라도 분명히 세상을 아이가 더듬는 도구가 있다면 저는 분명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어, 저는 좀 치료 방향을 어, 오직 입에만 집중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어, 좀 더 방향을 잘 잡아갔으면 좋겠고요. 어, 혹시라도 너무 어, 언어 치료에 올인하고 있진 않나 생각을 드시고, 물론 하면야 좋겠지만, 반드시 아이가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이 돼가는데, 어, 인지적인 능력을 전혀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거는 정말 치료사들이나 센터장들도 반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 아이가 어른이 성장하면서 점점점 사회적 기술을 배우고 여러 가지 생존에 관련된 기술을 배우려면 인지기능 없이는 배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마 정말 어, 어, 십 세 이상의 장애아동, 자폐아동을 키우는 엄마들 입장에서는 아이가 진짜 말만 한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는 정말 뼈저리게 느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앵무새처럼 어, 아이가 됐다라는 거는 너무나 인지치료에서 앵무새 같은 교육을 많이 했다라는 것밖에 안 된다. 그러니 이제는 좀 더 아이가 말을 하기 전에 똑같은 말을 나오기 전에 잠시 멈추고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방향을 좀 다각도로 어, 접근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언어는 도구라는 거예요. 근데 그 도구를 사용하는 건 뇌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정말 잘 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